오늘의 본문은 사무엘상 십일 장부터 십삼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번 반복되는 국가 위기를 겪으면서 왕을 필요로 했습니다. 누가 보아도 왕이 될 만한 사람, 사울이 이스라엘 초대 왕이 됩니다. 사울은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십일 장에는 길르앗 야베스에서 일어난 전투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당당하게 전쟁 앞에 딱 나섰던 사람 누굴까요? 네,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아픔을 모른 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했고 그는 삼십삼만 명의 군인들과 함께 암몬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전쟁에 나갈 담력뿐만 아니라 이들을 지휘할 리더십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일을 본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사울을 왕으로 삼는 일을 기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큰 기쁨에 휩싸여 있었지만 사무엘은 웃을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는 것이 겉으로는 정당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여호와 하나님을 뒷전으로 둔 행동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째 되던 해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블레셋의 숫자가 얼마나 많고 기세가 셌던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위, 굴, 수풀에 숨고 모두 다 떨었다고 기록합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길갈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일주일을 기다려도 사무엘이 오지 않자 자신이 직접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위급함 때문에 율법을 어긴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 일에 대해서 망령된 행동이라고 책망했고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오늘은 십이 장 이십삼 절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도 모든 백성들도 하나님을 뒤로한 채 혼란스러운 삶을 살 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살았던 사무엘의 고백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혼란스러운 바로 지금 우리의 고백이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